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칠일 금요일입니다. 예, 내일은 저희들 하늘궁 우리 허경영 신인님 아련 가는 날입니다. 오늘도 난세의 영웅 허경영을 아십니까? 칠십사 페이지부터 읽어보겠습니다. 국민사랑이 바탕이 되다. 어머니, 나의 어머니. 내가 태어난 곳은 서울의 중량교 밑 가마니로 만든 움막 안이었다. 어머니는 그곳에서 혼자서 산통을 겪으며 나를 낳으셨다. 양력으로 천구백오십 년 일월 일일 저간의 개인적 사정으로 호적에는 천구백사십칠 년 칠월 십삼일 생으로 되어 있으나 실제로는 천구백오십 년 오월 일월 일일이 내가 태어난 날이다. 삭풍이 몰아치는 음동설한이었다. 모진 추위를 가마니 몇 장이 막아내기는 불가능했을 것이다. 살을 에는 추위 속에 아기를 낳다가 혼절한 산모와 갓 태어난 피투성이 아기. 누군가의 보살핌이 없었다면 산모도 갓난 아기도 무사하지 못했을 것이다. 어머니가 가마니 움막에서 지내게 된 것은 아버지 때문이었다. 아버지의 고향인 지수면 인근 마을의 조씨 가문 부잣집 딸로 부유한 집에 시집와 부러울 게 없으셨을 어머니. 한학을 배우고 글씨를 잘 써 동네 사람들에게 지방문 같은 것을 대신 써주기도 하셨다는 어머니. 그런 어머니가 아버지로 인해 하루아침에 불쌍한 신세가 되고 남편 옥바라지를 위해 천리길도 마다치 않고 상경하여 가마니 움막에 몸을 의탁하고 계셨다. 어머니는 급하게 챙겨온 얼마간의 돈과 몸에 지닌 폐물은 기약 없는 아버지의 옥바라지에 쓰기 위해 아끼시면서 스스로는 인근 농가에서 일을 해주면서 끼니를 해결하고 아버지 면회를 다니셨다. 자신의 운명을 바꾸어버린 아버지의 행동. 그러나 어머니는 아버지를 원망하지 않고 자신에게 내려진 가혹한 운명을 묵묵히 받아들였다. 어머니는 차가운 감옥에서 겨울을 보내는 남편을 걱정하며 밤마다 촛불을 켜놓고 기도를 했다. 일을 해주는 농가에서는 그곳에서 기거하라고 권했어도 굳이 가마니 움막으로 온 것도 남편을 위한 기도를 하기 위해서였다.
아버지는 이미 대법원 판결까지 난 기결수로 특별사면 외에는 법적으로는 어떻게 할 도리가 없는 최악의 상황이었으나 어머니는 천우신조의 기적을 기다리며 눈물로써 기도에 매달릴 수밖에 없으셨다. 어머니는 낮에는 농사일을 돕고 밤에는 움막에서 기도를 하며 기회가 될 때마다 아버지를 찾았다. 신비로운 꿈을 꾸고 난 이후 뱃속에 자리 잡은 새 생명은 점점 자라 배가 불러왔고 엄동설한 동짓달 열사흘날 새벽녘에 산통이 시작되었다. 산통의 주기가 점점 짧아지면서 호흡이 가빠졌다. 움막 안 가마니 틈 사이로 들어온 냉기가 살을 에는 듯하였다. 가쁜 숨을 몰아쉬며 아랫배에 힘을 주다가 어머니는 이내 혼절하고 말았다. 동녘 하늘에 먼동이 트고 철길 위로 사람들이 오가기 시작했다. 어디선가 우렁찬 아기 울음소리가 들려왔다. 막 철길에 들어서던 한 사람이 발걸음을 멈추고 아기 울음소리에 귀를 기울였다. 철교 아래로 내려가니 가마니 움막에서 소리가 나고 있었다. 가마니를 젖히니 한 여인이 반듯이 누워 쓰러져 있고 아기는 배 위에 엎드린 채 울고 있었다. 움막 안은 온기가 있었고 산모와 아기 위로는 이불이 덮여 있었다. 어머니는 찬바람과 인기척에 눈을 떴다. 배 위에 엎드려 울고 있는 사내 아기 탯줄은 잘려져 있고 아기는 깨끗했다. 어머니는 가마니를 열고 들어온 낯선 안악의 부축으로 몸을 일으켰고 아기와 함께 마을 농가로 옮겨졌다. 그렇게 나는 어머니의 몸을 빌려 세상에 오게 되었다. 농가 사람의 도움으로 어느 정도 몸을 추스리자 어머니는 갓난 아기인 나를 안고 다시 철길 아래 가마니 움막으로 돌아오셨다. 그리고 다시 아버지를 위해 기도를 시작하셨다. 어느 날 어머니는 나를 안고 아버지 면회를 가셨다. 나는 아버지가 처음 나를 보고 어떤 반응을 보이셨는지 알지 못하지 못한다. 다만 내가 들은 것은 아버지가 내 이름 허경영을 지어주며 그 뜻을 말씀하셨다는 것과 내게 큰 기대를 하셨다는 정도이다.
아버지가 사형대에서 돌아가시자 어머니는 아버지의 시신을 찾기 위해 백방으로 수소문했지만 뜻을 이루지 못하셨다. 그리고 육이오 전쟁이 터지면서 서울이 혼란에 빠지자 어머니도 어린 나를 안고 피난길에 올랐다. 고향에 돌아오신 어머니는 산후병이 심하셨다. 나를 낳을 때 한겨울의 냉기가 뼛속까지 스며든 데다가 산후조리도 제대로 할 수 없었기 때문이었다. 마을 사람들은 어머니의 병이 전염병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하여 나를 어머니와 격리해 옆방에 재우며 어머니 근처에 가지 못하도록 했다. 밤에는 동네 아주머니들이 돌아가면서 젖을 물렸고 아침에 농산일을 하러 갈 때는 나를 기다란 명주끈으로 기둥에 묶어놓고 어머니에게 가지 못하도록 했다. 이런 상황에서 세상의 어느 어머니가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 있었을까? 마을 사람들은 그때 어머니가 가끔 하셨던 말을 오래도록 기억하고 있었다. 어린 자식을 기둥에 묶어두다니 내가 빨리 죽어야 네가 마음대로 뛰놀 텐데. 어머니는 당신의 병보다도 내가 마음대로 뛰놀지 못하는 것을 더 마음 아파하셨던 것이다. 내가 네 살 무렵 어머니는 일부러 음식을 입에 대지 않다가 조용히 세상을 떠나셨다. 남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않는 마음. 나는 애끓는 마음으로 멀리서 어린 자식을 지켜볼 수밖에 없으셨을 어머니의 마음을 헤아리며 어머니에 대해 늘 미안한 마음과 감사한 마음이 교차하곤 한다. 그리고 나도 자식을 향한 어머니의 마음처럼 어려움에 빠진 사람을 보면 애틋한 마음이 일어나 도와주지 않고는 배기지를 못한다. 야간 중고등학교를 다니던 시절 나는 등록금을 내지 못해 교실에서 숱하게 쫓겨났기에 등록금을 마련하기 위해 볼펜 같은 것을 팔거나 피를 뽑아 주고 돈을 받는 매혈을 하기도 했다. 그날도 가까스로 마련한 등록금을 가지고 학교로 가던 중이었다. 성당 앞을 지나가는데 맨발에 냄새가 진동하는 한 그린이 쓰레기통에 있는 것을 주워 먹다가 엎드려 토하는 것을 보았다. 그런데 지나가는 사람은 물론이고 성당에서 나오는 사람들 누구도 그를 거들떠보지 않았다. 나는 걸음을 멈추고 그린에게로 다가갔다.
오랫동안 씻지 않은 몸과 썩어 들어가는 발에서 냄새가 진동했다. 나는 힘들게 그를 들쳐업고 가까운 병원으로 달려갔다. 가까스로 마련한 등록금이 병원비로 다 사라진 것은 물론이었다. 나는 어린 시절 동네 아주머니들이 엄청나게 고생하며 살던 모습을 지금도 잊지 못한다. 새벽부터 공동 우물에서 가서 물을 길어오는 일부터 시작해 열 명도 넘는 대식구의 삼시세끼 밥이며 빨래며 농사일까지 잠시도 쉴 틈이 없었고, 거기다가 밤늦도록 길쌈을 하여 옷을 짓는 등 일 속에 파묻혀 살던 그 모습이 아직도 가슴 속에 짠하게 남아있다. 칭얼대는 아이를 등에 업고 절구를 찢고 시린 손을 달래가며 냇가 얼음물에서 빨래를 하고 그 큰 가마솥에서 대식구 밥을 짓고 없는 창거리를 어떻게든 만들어내던 그 모습을 생각하면 지금도 가슴이 먹먹해진다. 나는 그때 다짐했었다. 이 아주머니들이 이렇게 고생하지 않아도 되는 세상을 꼭 만들겠노라고. 측은지심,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애처롭게 여기는 마음. 나는 이것이야말로 위정자들의 근본 마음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바로 이것이 근본이 되지 않고는 어떤 정치적 활동, 정책도 의미가 없다고 생각한다. 이러한 마음이 빠져 있다면 그 어떤 명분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행동은 자신들의 욕심과 명예심의 발로에 불과하다고 생각한다. 나는 정치라는 것은 위정자들이 국민을 사랑하는 마음을 바탕으로 하여 국민이 고통받지 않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나라 살림을 잘 하는 것이 그 목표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국가의 경제 발전을 도모하는 것도 국민의 삶을 윤택하게 하기 위한 것이어야 한다고 본다. 국가 경제는 나아졌으나 분배 정책이 잘못되어 일부 국민은 그 혜택을 입지 못하고 여전히 힘들게 생활한다면 그것은 정치에 문제가 있는 것이다. 국민 전체가 어느 정도 고르게 잘 살도록 해줄 책임이 정치를 하는 사람들에게 있다.
국방, 치안과 같은 국가의 기능도 궁극적으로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보장하기 위한 것으로 국가의 존재 이유가 국민의 안전과 행복한 삶을 담보하기 위한 것이라고 할 수 있다. 따라서 정치를 하는 사람들은 국민의 안전을 보장하고 국민의 삶을 안정시키고 편안하게 하며 국민이 삶의 수준을 높여갈 수 있도록 조건을 만들어주는 것이 최고의 목표가 되어야 한다고 본다. 그것이 정치를 하는 목적이 되어야지 권력을 잡아 자신들의 부를 이루거나 이름을 세상에 떨쳐보겠다든지 하는 사사로운 마음이 정치의 동기가 된다면 그것은 빗나간 목적이고 동기라고 하지 않을 수 없다. 국민들이 어려움에 처하지 않도록 법과 정책을 마련하고 곤경에 빠진 국민을 구하는 정책을 만들어 시행하는 것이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이다. 그러므로 위정자는 국민에게 봉사하는 사람이라는 인식이 필요하고 측은지심에 바탕을 둔 애민정신을 가져야 한다. 역사에서 요순 임금이나 세종대왕이 추앙받는 이유는 그분들이 백성이 편안하고 안정된 삶을 사는 것을 가장 큰 목표로 삼고 정치를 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다. 나는 오래전부터 국가 최고 지도자의 길에 도전하고 있지만 어떤 권력을 탐하거나 개인적 야망이 있어서가 아니다. 나는 결코 인기를 얻어 개인의 영달이나 명예를 위해 권력을 잡으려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 솔직히 나는 하늘궁에서 나를 필요로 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나 주면서 그렇게만 살아도 된다면 그렇게 하는 것이 더 편하고 행복하다. 그러나 나는 태어나면서부터 내 어깨에 지워진 소명을 저버릴 수 없고 사람에 대한 연민과 유독 인정이 많은 내 성정상 편한 길을 택하고 싶어도 도저히 택할 수가 없다. 망국으로 치닫는 우리나라의 앞날이 훤히 내다보이고 산더미 같은 짐을 지고 견딜 수 없는 고통 속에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람들이 눈앞에 아른거리는 것을 외면할 수가 없다. 제대로 된 물조차 없는 아프리카. 어느 마을에서 뼈만 남은 아이들이 배만 볼록 나온 채 굶어 죽어가는 것을 모른 척하면 내 편한 것만 바랄 수 없다.
가난한 자식을 바라보는 어머니의 심정, 이것이 내가 사람들을 바라보는 마음이다. 권력에 대한 욕심 따위는 추호도 없다. 다만 목표를 실현시키려면 지도자의 위치가 필요하기 때문에 국가 최고 지도자가 되려고 하고 세계 지도자가 되려는 것뿐이다. 지금까지 우리나라와 세계의 지도자들이 국민 모두가 잘 살 수 있고 생계로 고통받는 사람이 없도록 해왔더라면 굶어 죽는 사람이 없도록 하고 세계의 평화를 정착시키고 환경 지키기에 발벗고 나서서 그런 문제들을 해결했더라면 굳이 내가 나설 이유도 없었을 것이다. 예, 오로지 국민을 생각하는, 백성들을 생각하는 이 애민정신 정말 훌륭하고 대단하십니다. 예, 오늘도 허경영을 많이 부르고 알려서 복지은, 복짓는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